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신앙과 생활 속의 고민들, 세상 속에서 신앙인답게 살기 위한 고충들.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드립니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육아를 통해 나의 인격의 한계점을 느끼며 괴롭다는 분의 사연입니다. 한번 만나보시죠.
하나님이 주신 아이들이 너무 귀하고 예쁘지만 가끔 참지 못하고 성을 내는 저의 연약함을 마주합니다. 인내와 성숙은 믿음 안에서도 왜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성화가 되어야 하는데 실천이 늘 못 따라옵니다. 이런 제 모습이 부끄럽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아이들 너무 귀하지만 인간적인 나의 모습, 참지 못하고 성내는 그 모습, 너무 싫다고 도망가고 싶다는 그분의 사연, 남의 일 같지가 않네요.
네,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화를 내게 되는데요. 정말 우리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많아서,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잘못되는 것으로 가는 것이 너무나도 싫어서 화를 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은 질문을 주신 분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인 것 같은데요. 우리가 이렇게 화를 내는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가운데 두 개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우리가 화를 내는 이유가 있다고 하면 그것은 우리가 죄성으로 가득 차 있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부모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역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고 죄성이 너무나도 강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보다는 너무나도 이기적이고 또 쉽게 분노하고 쉽게 화를 내는 그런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화를 많이 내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다면, 우리가 화를 내는 이유가 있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복음을 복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율법주의로 받아들이기 때문이에요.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우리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들의 죄를 지시고 용서해 주셨다고 하는 것이 복음인데, 우리는 복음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복음적으로 살지 않고 율법주의자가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많아요. 마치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처럼 우리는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나는 율법적으로 온전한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은 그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아니했다고 하는 그러한 잘못된 관점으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의 잘못만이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것이고, 사실은 내 속에 있는 들보가 더 큰데도 불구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있는 자그마한 티끌을 보고 분노하는 것이 우리들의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의 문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그런가?
왜 우리는 화를 낼까요? 그것은 화를 내는 메커니즘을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인데요.
네.
우리가 옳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화를 내는 것이죠. 나는 옳고 저 아이는 잘못되었다고 하는 그런 잘못된 관점 때문에 화를 내는 겁니다. 우리가 옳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 우리는 악한 존재로 변화될 가능성이 많은데요. 그래서 내가 옳고 저 사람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화내도 괜찮고 폭력을 써도 괜찮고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나는 옳기 때문에 괜찮다고 하는 착각에 빠져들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옳다고 생각되는 순간 우리는 악마가 되기가 쉬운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메커니즘을 잘 기억해야 될 것인데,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화를 내므로써 결코 우리 자녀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야 할 것 같아요.
아그런가?
만일 우리들의 자녀가 잘못한다고 하면 사실은 그 잘못을 하는 우리 자녀들과 마찬가지로 나도 똑같은 잘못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 자녀만 잘못된 것이 아니라 나도 잘못된 것이고 우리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죄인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야만 했고 우리들을 위해서 피를 흘려 주셔야만 했다고 하는 사실을 보고 우리 자녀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기회로 삼으면 그러면 우리 자녀들의 마음을 얻게 될 것 같아요. 우리 자녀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이죠. 네가 그렇게 잘못하는 것처럼 엄마도 똑같이 잘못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회개의 길로 같이 나아간다고 하면 우리 자녀들이 변화가 될 수 있지만 바리새인들처럼 마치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너는 왜 그 모양 그 꼴이니 하면서 비난하고 책망하고 화를 내게 된다면 우리 자녀들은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엄마, 아빠에게 있는 죄성을 바라보면서 비난하거나 그리고 속으로는 전혀 회개하지 않은 채 화를 내는 그 모습 때문에 그냥 뉘우친 척 그렇게 위선적인 아이로 성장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녀들의 잘못을 본다고 하면 화를 내고 윽박지르기보다는 나 자신도 우리 자녀들 못지않게 똑같이 잘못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함께 나아가는 그런 기회로 삼는다고 한다면 우리 자녀들이 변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분노, 참지 못함은 교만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분노가 쌓였을 때는 그리고 죄를 낳게 됩니다. 이런 분노 이제는 방치하지 마시고요. 우리 자녀들을 주신 하나님의 그 뜻 어렵지만 다시 한번 회복하시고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다라고 생각할 때 거기서는 그만의 은혜가 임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요. 분노를 그쳐야 되는 성경 교훈 말씀들로 오늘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시편 37편 8절 말씀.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잠언 15장 18절 말씀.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우리 자녀 보면서요, 이제는 좀 노하기를 더디하는 지혜 있는 자들 다 되시면 좋겠어요.
네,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에 쉽게 화를 내게 되는데요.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또 나아가고 또 나아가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런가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라고 답을 할 수 있는 시간 됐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질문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아, 그런가만을 위한 익명 상담방 열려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24시간 고민을 나누실 수 있는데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 그런가 또는 모든 질문에 답하다, 모질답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100% 익명이 보장되니 솔직한 여러분의 고민 많이 보내주세요. 극동방송 아 그런가는 페이스북 페이지 교회를 떠났다와 함께합니다. 아 그런가라는 여러분의 고민에 이젠 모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